저도 드디어 보니 후기를 처음 남기네요. 1년쯤 지났을 때 내 상태가 어떨까 매우 궁금했을 때 오래 지난 사람들의 후기는 많이 없어서 안타까웠거든요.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릴게요. 저는 마사지를 수술 후 6개월 정도나 다녔습니다. 갈 때마다 간호사 언니들이 상태 너무 좋다고 했는데도 가까워서 그랬는지 꼭 2주에 한 번씩은 갔던 것 같네요. 그래서인지 지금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. 그냥 원래 제 가슴 같아요. 내가 원래 C컵이었던 것처럼요. 목욕탕 가도 제 가슴이 제일 예뻐요. 정말 자연스럽고 탐스럽답니다. 제가 마른 데다가 가슴도 정말 심하게 절벽이어서 AA컵도 많이 남아서 늘 속상했고 여름이 싫고 그랬는데 이젠 완전히 옷 고르는 것도 달라졌고요. 가슴 푹푹 파인 요즘 스타일에 옷도 잘 소화한답니다. 노브라도 즐기고요. 사람들이 가슴이 커졌냐고 이런 얘기는 안 합니다. 그냥 적당히 살이 쪄서 이뻐졌다고만 하죠. 운동하냐고? 배꼽으로 수술해서 흉터도 안 보이고 서 있으면 정말 아름다운 가슴 모양이고요. 누워도 이제는 자연스럽게 퍼집니다. 수술할 때는 적지 않은 돈에 고민도 무지 많이 했고 돈 벌어서 시집가야 되는데 미리 목돈 들어가서 마음도 아팠지만 수술 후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제 자신을 보고 왜 진작하지 않았나 빨리 할 것이란 생각도 했답니다. 가슴 확대 수술은 성형수술이 아닌 것 같아요. 정신과 치료 같습니다.
지난 12월 예쁜 딸을 낳았습니다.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지만 역시나 모유 수유 성공했습니다. 남들처럼 저 역시 젖몸살과 아픔이 있긴 했지만 꿋꿋이 해냈답니다. 지금 7개월째 모유 수유 잘하고 있고요. 우리 아가 엄마 가슴을 너무 좋아합니다. 과연 작은 가슴이었다면 아가가 이렇게 푹 안겨 잠들 수 있었을까 싶네요. 선생님 덕에 안전하게 배꼽으로 수술해서 흉터도 잘 안 보이고 회복도 빨라서 예쁜 가슴으로 모유를 먹일 수 있는 엄마가 되었네요. 큰 가슴에 폭 안겨 잠이 드는 아가를 볼 때마다 정말 그때 잘했구나 싶어요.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큰 결심과 행동이었지만 결과는 대만족입니다. 감사합니다. 모유 수유를 걱정하며 망설이는 분들께 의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. 쌤 감사해요.